불자로서 사찰에 와가지고 어느 해는 참석 못했을 수도 있고 어느 해는 또 이제 뭐 여러 해 지났으니까 올리기만 하고 그냥 안 해도 되겠지, 안 가도 되겠지. 저 까뜩 저렇게 많잖아요. 영가가 저렇게 많은데 참석한 사람은 여러분들밖에 없어요. 정말 그, 에, 저렇게 올리는 것만 해도 무한한 공덕이 되겠지만은 참 그렇게 계산하고 생각해 본다면은 몇십 년이 됐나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사람 몸 받기 어렵고 우리가 불법 만나기 어렵다, 인생 난득의 불법 난봉이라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는 사람 되었을 때 적어도 우리가 내가 부모를 위해서 천도할 수 있고 또 그뿐만 아니라 다른 영가들을 위해서 무주공원을 위해서 천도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현재의 눈으로 듣고, 아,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할 수 있을 때에 내가 할 수 있어요. 내가 숨 넘어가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무엇으로 태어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정말 이 순간 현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얼마나, 얼마나 이게 중요하고 귀한 인연인지. 그래서 내년에 또 만나더라도 내가 살았을 때, 내가 정신 차렸을 때 숨 넘어가기 전에 내가 꼭 이렇게 한다. 이런 원을, 원력이 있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사람이 그 이제 임종을 하게 되면 가장 어느 때가 중요하면은 그 임종을 해가지고 이 다음 생을 받기까지를 중음신이라고 그러잖아요. 중음신. 그때가 가장 중요해요. 가운데 중자, 그 그늘음자는 이제 그 몸뚱이를 얘기해요. 중음신은 마치 그 우리가 육체는 다 없어지지만은 마치 다섯 살, 여섯 살, 대여섯 살 아기만큼 그렇게 영리하고 덩치가 그만하대. 보이지 않는데. 그리고 땅 위를 그 요 손가락 그 두 마디 만큼 떨어져서 다니기 때문에 아주 빨라. 그래서 설사, 어, 그 영가가 죽어, 죽은 다음에 미국에서 죽었다 해도 한국에서 그 영가를 부르면 쫓아와. 예, 그렇게 빠르기 때문에. 그래서 얼마나 영리하고, 그러나 이게 의지가지가 없어가지고 자기가 정말 선업을 지었으면 그 선업 지은 대로 따라가는데 그렇지 못할 적에는 굉장히 그 우울해하고 굉장히 갈팡질팡하고 어디 가지 의지가지가 없어 의지할 데 없어 해요. 그래서 그 의지할 데 없는 중음신에게 일호의 염불을 하거나 아미타불을 하게 사십구 제를 모시는다면은 그때에 그 영가가 그 염불 소리를 듣고 따라와서 의지가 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참으로 의탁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그 의탁을 하는 그 공덕이 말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사람이 가장 숨을 거둘 때 맨 먼저 가서 하는 염불이 뭐냐 하면은 무상계예요. 무상계는.
괴의 시대, 괴. 지금 현재는 괴의 시대예요. 이렇게 열이 나고 비가 많이 오고 폭풍이 불고 불이 나고 하는 것은 이 지구촌이 괴의 시대입니다. 청주괴. 이루어졌다가 머물렀다가 무너졌다가 공해. 그래서 괴의 시대이기 때문에 지금 무너지는 시대이기 때문에 뭐든지 다 지금 소멸하고 말아요. 그래서 거파통년에 거파가 참으로 무너지는 때에 참 대천이 구개하고 저 천지가 함께 무너지고 그 대천이 구개하, 구개하니 하니 정말 그 정말 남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그 영가를 보고 어 그 또 입히고 막 이렇게 하고 막 그러는데 그것을 왜 그러는지 자꾸 물어보면은 그 산 사람은 그걸 때문에 그 진심이 난 그 업력으로 몸뚱이를 잘못 받는답니다. 그래서 죽은 사람을 막 흔들고 막 엉엉 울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마음에 준비됐던 사람은 그냥 조용하게 나무아미타불 조용히 염불을 하고 그래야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렇게 해서 참으로 이제 정말 불자답게 여러분들이 평생 신심을 가지고 산 것만큼 그렇게 자기가 발휘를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고 나서 참으로 이 그 무상한 그 몸뚱이는 가지만은 정말 그 자기가 내세에 좋은 몸을 받아서 부처님 곁에 가라고 원을 세우고 염불을 지극하게 하는 거, 이것이 가장 큰 공덕이 돼요. 그래서 인생난덕이요 불법난봉이다. 불법을 만나고 인생을 만났을 때 내가 그렇게 영가한테 해줄 수가 있고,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, 내가 정신이 맑기 때문에, 내가 치매 안 걸렸기 때문에, 내가 병들었게, 병들지 않았기 때문에, 내가 불법을 알기 때문에 염불을 해줄 수 있다는 복이 얼마나 다행스럽냐 이거죠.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이 백중이라고 와서 다 영가들을 이렇게 보고 법문을 듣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나중에 염불을 하고 아미타불을 하면서 극락세계 왕생하라는 이렇게 그 부탁을 하고 할 때, 당부를 하고 할 때에 정말 우리가 이승에서 눈 뜨고 걸어 다닐 수 있는 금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예요. 보통 복이 아니죠. 보통 복된 인연이 아니에요. 그래서 참으로 정말 그 거파통년에 대천이 구개하고 참으로 이 대천이 한꺼번에 다 멀어지는데 그 인간의 그 생로병사 우비고뇌를 어떻게 멀리 여길 수가 있느냐. 영가시여 단무정교와 비류 금골은 객이어서 이 그 침이냐 이런 거는 다 물로 돌아가고, 따뜻한 건 불로 돌아가고, 딱딱한 뼈는 흙으로 돌아가고, 또 에너지는 공기로 돌아가고 바람으로 돌아가고 다 일러주는 거예요. 법문으로 일러주는 거예요.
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백중은 정말 불교의 의미 있는 그 날로서 뭐 목련존자와 그런 그 부처님과의 관계는 해마다 여러 번 많이 들어서 따로 말씀드릴 필요도 없고, 다만 그 오늘은 우리가 참 수없이 수없이 해마다 이렇게 맞이하는 백중이지만은 내가 인간 되기 어렵고 사람 몸 받기 어렵고 또 불법 만나기 어려운데 이렇게 한 번이라도 정말 그 말짱한 정신으로 똑바른 정신으로 내가 불법을 만나서 영가에게 법문을 들려주고 영가에게 아미타불 염불을 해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복된 일이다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이제 스님들만 도중사가 있는 게 아니고, 예를 들어 제가 만약에 그 저 개인으로 한다면은 내가 마음 공부를 해서 그 경전을 공부하고 그 다음에 참선을 해서 기도를 하고 내 그 수행 살림살이를 차곡차곡 쌓아가는 그 수행은 가리사예요. 내 내면의 살림살이. 그 다음에 중생을 제도하고 여러분들한테 밴드를 깔아가지고 밴드에 금요일마다 법문을 하고 또 이렇게 불사를 짓고 또 이렇게 사중에 가람수호를 하고 부처님에게 다 공양을 올리고 이런 거 다 도중사입니다. 현상계에서 정말로 그 도중사예요. 그래서 그 <clears throat> 일진법계에는 불수일진에 일진법계 이 정말 일진법계에는 한 티끌도 받아들이지 않지만 그만큼 청정한 내 마음이지만은 불사 문중에는 불사입법이라 그 절을 짓고 불사라는 것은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고 깨달음을 이루고 그 다음에 중생을 제도하고 이것이 다 둘이 아니에요. 모두가 다 불사입니다. 그 불사 문중에는 불사입법이라 한 법도 버릴 것이 없다. 그래서 내가 병간호를 하든지 공양을 하든지 내가 사-, 가람수호를 하든지 또 참선을 하든지 기도를 하든지 염불을 하든지 전부 다 그것이 한 법도 버릴 것이 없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도중사와 가리사가 사실은 따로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도중사에 너무 끄달려서 포교만 해도 그것은 하나의 그 자기 내면의 살림살이를 챙겨야 되는 것이고 챙기지 못하는 것이고, 너무 자기 이익만 자기 자리만 하면은 이타행은 또 궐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도중사와 가리사를 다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마음에 정말 내 살림살이를 참으로 우리 그 안심사 신도님들은 일 등 신도님들이 많아요. 얼마나 기도도 많이 하시고 염불도 많이 하시고 정말 제가 참 이십 년 동안을 여러분들과 인연 맺어서 참 이렇게 정말 지금까지 왔지만은 정말 신도님들이 너무나 좋은 인연이라서 각자 다 가정마다 화목하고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이 많고 신심 있는 분들이 많아. 그래서 그분들은 다 저는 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바피 아, 정말 존경스럽다고 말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하면서 아, 저분들은 참 고맙다. 우리 안심사와 나와 인연이 참으로 좋은 인연이다. 이렇게 늘 감사해 하면서 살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자기 그 여기 안심사에 와서 기도하고 독경하고 여기에서 참으로 이런 시간을 갖는 것은 도중사와 가리사를 함께 하는 겁니다. 자기 내면의 수행 살림살이를 할 뿐 아니라 아, 백중날 영가에게 기도도 하고 또 좋은 날 봉사도 하시고 우리 집에 가서 다 독경을 하고 기도하는 건 가리사입니다. 그래서 가리사와 도중사가 양변이 참으로 찌우르지 않고 똑같아야지 내가 정말 갖춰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그 여러 번 또 맞이하고 또 맞이하는 백중이지만은 그 몇 번 맞아도 여러분들 인생이 어렵다, 인생 그 사람은 받기 어렵다고 생각할 땐 내가 평생을 해도 모자라, 평생을 해도 모자라는 그 기도라고 생각하시고 오늘 어, 그 계묘년 백중날 시식하는 동안에 더 지극히 염불 많이 하시고 더 그 공덕을 많이 지으시기 바랍니다. 소설 그 법문을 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귀에 잘 그 이해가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. 네. 네.